정육이라는 직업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즐기면 사랑할 수 있는 직업, 즐기지 못하면 포기하는 직업.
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군포시 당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정말 특별한 곳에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정육 기술을 배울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기술도 습득을 아주 많이 했고요. 제 스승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여기서 다시 과거를 회상하면서 한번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laughs>
<laughs> 지금 이거 보니까 벌써 그 옛날 생각이 지금.
열심히 준비했어.
일단 돼지발골 먼저 하고.
일단 우리 막내고 대표님의 친아들.
아드님이세요? 아니, 내 중학생 때인가 그때 본 것 같은데. 예, 네네.
그리고 우리 해병대 나왔는데 준건이도 해병대 나왔거든. 기수가.
잠깐만요. 해병대 나왔다고요? 필승 1130기입니다.
필승 병 1252기입니다.
1252기? 엎드려 뻗쳐! 일하신 지 지금 얼마나 되셨죠?
한 2달 돼가는 것 같아.
엎드려 뻗쳐! 직책을 한번 지금 정해주시면.
지금은 이제 이기사. 기존부터 했을 때 항상 나랑 같이 해서 오늘 박과장으로 해서 배우면서 하는 걸로.
아, 배우면서 하는 걸로. 오늘은 제가 막내가 아니고 과장 역할로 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이쪽에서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제 돼지발골을 또 합니다. <laughs> 아, 부담돼. 여기까지. 몸은 기억하고 있네 그래도. 아, 여기 지금 일하니까 옛날 생각이 막 떠오르고 있는데, 부장님한테 저는 정육하면서 진짜 가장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마인드를 바꿔주신 분이지. 맨날 발골만 생각하다가
기술자가 되든 뭐가 되든 장사라는 최종 목적의 기준을 잡으면 장사를 잘하는 사람이 최고인 것 같아. 사람을 이끌 수 있는 매력 같은 게 꼭 필요한 것 같아.
그런 걸 잘 이해를 못하면서도 조금씩 제가 깨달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런 거였구나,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냥 이렇게 맞나요?
여기 위에 살과 밑에 살을 교차시키고 매끄러운 면이 위로 가게, 위에를 매끄러운 면을 덮고 시작해야 안쪽으로 비닐 찌꺼기들이 껴있지가 않아.
예. 이것도 꿀팁이다. 다 까먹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전완근은 좀 있거든요. 자, <laughs> 아구 힘이 세야 돼 일단.
그거는 아구 힘이 세야 돼. 빡세게.
나 방금 출근했는데 땀나기 시작하는데? 큰일 났다 오늘. <laughs>
쳐다본다고 다치는 거 아니지?
아, 안 다치려고요.
살 붙이면 이 살 다 떼서 붙일 거야.
아, 손님도 좀 먹을 거 있어야죠.
어째 싸게 팔고 있어서 괜찮아.
<laughs> 그래, 솔직히 이거 오랜만에 깐 거 치고는.
그래, 사랑한다.
<laughs>
사랑한다.
아, 이거 잡는 거 맞아. 아, 순서 까먹어가지고.
괜찮아. 뭐 고기 뜯기는 두 번 까면 되지.
<laughs> 오늘 일당 못 받겠다. 와, 이거 옛날에 한 번 했는데 이제 한 번 안 되네.
너무 좋아졌는데 딴 데다 쓰고 하나 보다.
<laughs> 아!
뭘 더 등갈비 붙였다. 괜찮아, 네 얼굴에서 까면 되지.
<laughs> 이게 정육일이라는 게 땀 많은 체질한테 안 좋습니다. 일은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너 여기 할 때 엄청 열심히 했어. 왜 그래.
<laughs>
10시 출근인데 새벽 6시에 출근해서 거래처 물건 내보내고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옛날 생각난다.
아니, 아직 깔 게 한참 남았는데.
부장님 그거 얘기해주세요. 막 지금 이거 바쁜 거 아니잖아요. 소 막 2마리에 막 돼지 막 한 4마리까지 걸리나?
그치. 지금은 워밍업.
그거 어떻게 깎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하다 보면 다 끝나.
이거 한번 누를게요.
이모들한테 좀 치워달라 그래.
이거 벨은 무슨 용도예요?
대리 이제 이모님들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이걸로 해야 되기 때문에 고기를 드린다든지, 기사들은 웬만해서는 원래 옛날에 못 눌렀고 이제 부장님이나 아니 과장 정도 돼야 이제 누를 수 있었죠. 지금도 한 12시쯤인가 식사하고 또 3시쯤에 식사하고 또 그래. 똑같아요 그거는.
아침에 오자마자 원래 11시에 밥 먹고 그 다음에 3시에 밥 먹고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널 위해서 굶기고 있어.
11시쯤 밥 먹고 3시에 밥 먹고. 특별히 굶기고 있어.
저기서 안 먹었어.
<laughs> 그래서 항상 여기 이정래 정육식당 있을 때는 세 끼를 다 먹어가지고 이 밥 걱정은 없었어요.
헝그리 정신 필요해 다시. 대표님이 밥 3끼는 뭐 4끼든 5끼든 밥 달라고 하면 맨날 줬으니까.
네. 맞아. 갈매기는 막이 한쪽 정도는 살아 있어야 돼.
식감 자체가 너무 양쪽을 다 까버리면 쫀득한 맛이 갈매기의 생명인데 그게 사라져버리니까.
네. 그리고 불판 특성도 좀 생각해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여기 무쇠판이다 보니까.
바삭하게 베이컨처럼 겉에 껍데기가 조금 익어주면 훨씬 더 식감하고 육즙을 느낄 수 있으니까.
아, 맞네. 항정살, 안심. 야, 돼지값이 좀 비싼데도 싸다. 항정살 잠깐 100g당 3,700원이면은 야, 진짜. 까먹었어.
여기잖아.
맞아, 저기.
전라도. 모르는 게 아니라 네가 까먹어서 그러고.
까먹었어요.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육가공에 있을 때보다는 살이 조금 덜 붙었어.
살 붙이면 살이 나는 거야.
<laughs>
친한 친하끼리 놔두고 제일 먹어?
뒷다리는 몇 년 만에 하시는 거예요?
뒷다리도 한 6년 된 것 같아, 내가 볼 때.
홍두깨 그 장조림에 쓰는 홍두깨 맞죠?
장조림 할 때 쓰는 홍두깨입니다.
그게 제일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이게.
안쪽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똥똥이 아니라 여기 다시 벗겨야 되고.
원래 이렇게 살이 좀 붙나요?
살 이쪽만 안 붙으면 돼. 이쪽은 좀 붙어도 돼. 이쪽 좀 붙어도 되죠?
아니
여기 스지 있는 데니까 좀 붙어도 되잖아요, 여기는.
언제부터 그래서?
여기 괜찮잖아요.
아니 언제부터 그랬냐고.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잘한 겁니다.
저 사람 얼굴에서 까기로 했으니까.
<laughs> 발골하는데 장점이 그것도 있어요. 업장의 스타일에 맞게끔 조금 더 길게 떼거나 짧게 떼거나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게 등급이 몇 등급짜리예요?
지금 한우 암소 1등급.
1등급짜리 떼보면 괜찮게 나왔네. 나 순위 변경될 것 같아. 지금 여기가 제일 힘들어. <laughs> 솔직히 옛날에 이런 말은 있었잖아요, 부장님.
뭐?
여기 이정내에서 살아남으면은 어디 가서도 살아남는다.
어.
진짜 이런 말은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정도로 힘들었어?
얘 부채살 귀엽지?
앞에를 많이 떼네요.
앞에만 떼고 뒤는 또 다른 걸로 써.
이모님, 이건 뭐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저녁에 여기다 세팅해갖고 손님들이 서비스로 올라가요.
이모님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바쁘세요?
네.
점심시간에 되게 고기를 많이 드시러 오시네요?
저녁에 모임을 못 가지니까 낮에는 4인까지 되잖아요. 낮에 토요일, 일요일, 주말은 저녁은 없어. 낮에 다 많아.
두 달 하신 것 치고는 꽤 잘 하시네요.
아, 정육일은 2달 했고 홀에서는 한 1년?
부장님이 워낙 잘해주시니까 오는 거지, 여기. 고기가 늘 한결같아. 그러니까 그 멀리서 오죠.
아, 어디서 오세요, 어머니?
여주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여기서.
와, 여주에서 오시는구나. 부장님 오랜만에 하는데도 막을 살렸어요.
옆에 날린 거 아니야?
아, 안 날렸습니다, 안 날렸습니다.
안 왔어?
오케이.
아직 안 죽었네.
아, 두근두근 가자.
진짜 짧게 떼는구나.
이게 같이 해서 구이용이야. 그래서 요만큼은 이제 구이 못 쓰니까 육회 같은 거 쓰고, 여기가 이제 좀 맛있는 데라서 구이용으로 싸게 이제 판매를 합니다.
이런 곳에서 매일매일 일을 하셨군요.
하루하루가 정말 힘들었는데 그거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겠어. 나도 거의 한 3년 가까이 일했는데
여기서 실력이 안 느는 게 이상한 거네요.
소 잡을 때마다 다 맛을 보다 보니까 진짜 전체 부위 다 먹어볼 수 있지 맛이 다 다르거든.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아직 살아있죠? <laughs> 이거 어떻게 했지? 마구니가 어디였지 이게?
지금 물렁도 들어가는 기준점에서
네. 이제 보입니다. 나이가 있어서 막이 엄청 질겨.
부장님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이제 3개월 지나면 21년 돼요.
얼굴이 되게 젊으신 것 같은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일찍 시작했어요. 지금 38이고 취업을 19살 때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해왔으니까 정확하게 3개월 지나면 21년 차가 돼요.
38이요? 저보다 젊어 보이시는데? <laughs>
부장님이 느끼기에는 정육이라는 직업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즐기면 사랑할 수 있는 직업, 즐기지 못하면 포기하는 직업.
딱 공감되는 말이에요.
자기가 뭐 해보겠다 하고 목표를 갖는 건 좋지만 읽어내야 돼요. 열심히 하겠다는 단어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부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장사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장사는 찌개거리 한 근요 이렇게 파는 장사보단 서로 간에 그냥 대화도 하면서 정을 나눌 수 있는 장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많이 팔고 많이 벌어야 장사가 유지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팩트예요.
정육일을 처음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마장동이라든지 유명한 정육점에 많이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처음에 시작하는 계기점을 잡으려면 한 가게에 오래 있고 그 가게 안에서 다 배울 수 있는 토탈적인 발골이라는 작업과 장사까지 다 할 수 있는 가게를 가는 게 추천이에요.
직장에서 멀면 안 되잖아요, 또.
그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동네에서 장사 잘 되는 정육점에 먼저 취직을 해봐라.
아우, 그것도 추천이지.
예.
왜냐면 회전이 될 수 있는 장사 잘 되는 곳은 일단 재고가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회전이 돼서 많은 작업들을 할 수 있으니까.
많은 걸 만져볼 수 있고. 예.
그치.
이게 진짜 힘들어, 이게. 이게 지금 한 반평 정도 되는 건가요?
그치.
근데 이 안에 소가 몇 마리까지 들어가죠, 부장님?
네 마리까지 나오네.
네 마리, 네 마리. 저 조그만데 소 4마리 들어가요. 아, 사장님! 아유, 오랜만이십니다. 이야, 저희 기름 사장님이십니다. 남부까지 거래하신 지 지금 얼마나 되셨죠?
20년 넘었지. 사장님 잘 돼요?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7개 나와. 아, 부장님, 빗자루가 얼마나 있어요?
안 하던 하려니까 더 많이 되네.
<laughs> 예. <laughs> 이제 1차 끝난 거야, 이제 1차.
이제 장사 준비해야지.
이제 장사 시작. 소고기.
다 소먹었어요.
예.
네, 그 뭐랄까 피날레 퀄리티는 안 떨어지지만 양은 많이 없는.
치마 깔끔하게.
아, 치마로 드릴까요?
마지막에 느끼한 걸 많이 먹다 보면 담백한 게 땡길 때가 있어요.
예.
이게 고급육이고, 고급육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맛없다는 얘기밖에 안 나와서.
아, 그럼 이걸로 하나.
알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왔어, 안
아유, 감사합니다.
고추장 참기름요.
네. 이게 별거 없는데 맛있어. 심지어 여기 와사비도 안 들어가거든? 그래도 맛있어. 이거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육회비빔밥 오랜만에 먹는다. 생각해보니까 미담에서 먹고 진짜 오랜만에 먹네요.
마당식당이라고.
아, 치마 진짜 얇다. 근데 이게 암소 같은 경우에는 먹어봐야 돼. 그게 진짜 중요해.
나오는 것 같아?
구우면은 씹는 맛이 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앞다리 빼버려?
끝났다. 와, 이 정도 실화야? 350, 350, 350. <laughs> 아마 이런 식으로 손질하는데 준석이도 처음 봤을 텐데.
아까 그 뼈 뺀 상태로 그대로 진공한 거 아니에요?
그대로 진공. 응.
위에서 잡아. 먹어야 그나마 벌써?
다 했다. 다 했다. 아, 손질까지. 일단 손질까지.
아, 저기까지. 이거
<laughs>
안 왔는데.
갈비 쪽이 너무 좋아요. 갈비 쪽. 손님 입장에서 소고기를 고를 때 실패 안 하는 부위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안심이 제일 탑이 높지.
아, 또 안심도.
반창살, 토시살.
그 중에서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여기 온다 그러면은 갈비살 일단 1순위. 개인적으로 쫄깃쫄깃하면서도 고소한 맛 좋아하기 때문에. 아, 예.
요것만 썰어서 모양 좀 내. 알았지?
여기서는 등심을 부장밖에 못 만졌었어 옛날에.
넌 내가 마지막으로 부장으로 임명하고 끝낸 부장이잖아.
<laughs>
부장이잖아 원래 이놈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어디 다시 할까? 우리 한 3년만 다시 할까?
<laughs>
어? 정육왕이 제가 헷갈렸어요. 이걸 줄 거예요. 좀 들으면 바로 인사해주는 게 최고고, 정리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바로 바로 해서 영업성이나 꽉 뭔데 어디 갔어? 준비하고 있었어. 솔직히 얘가 더 맛있어. 운동 좀 하셔야 돼.
일하시면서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저는 고기를 너무 좋아해갖고 배고플 때 손님들이 고기 구워 먹는 거 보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아, <laughs> 고기를 왜 배우고 싶으셨어요?
아무래도 가족이 다 일단 고기에 연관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기 따라오게 된 것 같아요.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부모님 손 안 빌리고 저만의 가게를 차리는 거?
스스로 생각하기에 서비스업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서비스업은 아무래도 매너라고 생각해요. 매너가 있어야지 손님들이랑도 친해지고, 친해지면서 또 이제 단골 만들고 그런 게 서비스업이지 않나 싶어요.
파이팅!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예전에 일했던 정육식당에 와가지고 이렇게 일을 해봤어요. 그리고 제 장사를 알려주신 스승님이시거든요. <laughs> 초보 때 무조건 기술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지만 그 환상을 바꿔주신 분이 저희 스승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술보다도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장사, 손님을 맞이하고 손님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런 감정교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아는 척 하기에는 좀 애매하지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일을 열심히 한다라 얘기하는 사람들보다는 마지막 결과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는 게 어디 가서도 인정받을 거예요.
열심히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거기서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라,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게 맞는 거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